주변에 잘생긴 남자들은 이걸로 잘생겨진 거예요. 턱선이 좀 날렵하게 떨어지면서 까리해졌다? 이거 턱보톡스 한 겁니다. 턱보톡스는 비싸지도 않아요. 정말 비싸봐야 한 10만원 언더 이 정도고, 좀 가성비로 찾으면은 5만원 언더로도 할 수 있습니다. 완전 가성비 좋은 시술이에요. 한 번만 해도 사각턱 근육을 죽여줘서 턱선이 확 살아납니다. 피부가 깨끗한 남자들은 여드름약 먹은 거예요. 그거. 여드름 없애는 가장 가성비는 사실 약을 복용하는 거거든요. 가장 효과를 좀 제대로 볼 수 있다. 막 100만원 이상 주기적으로 피부과에 바칠 만한 경제적이나 뭐 시간적 여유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아니면은 그냥 약 처방받아서 먹는 게 가장 가성비는 좋습니다. 근데 당연히 이거는 의사 선생님이랑 충분히 상의한 후에 결정해야 된다. 수염 자국 없는 멀끔한 남자들, 이런 사람들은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 요걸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지금도 아포지도 대세긴 한데 어느 순간부터는 약간 젠틀맥스가 조금 더 메인층으로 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포지로도 끝났거든요. 이게 사람마다 수염이 아포지로 끝나는 분들도 있는데 수염 좀 굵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결국에는 젠틀맥스까지 가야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제모를 계속 봤는데 더 이상 좀 효과가 없다, 피부과랑 한번 기계를 좀 바꿔보세요. 여드름 붉은 자국 이런 거 없이 그냥 피부가 맑은 사람들은 혈관 레이저 했습니다. V빔, XLV 이런 거 해가지고 붉은 혈관들 다 없애고, 요즘엔 또 흑자 레이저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남자들 약간 지저분한 잡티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없애더라고요. 머리가 약간 샵 갔다 온 것처럼 되게 깔쌈한 남자들 있잖아요. 이렇게 되려면 다운펌 하시고 지금 구독한 다음에 다음에 나올 관리법 따라 하시면은 후천적인 존잘 될 수 있습니다.